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 주말이에요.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주 주말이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오래간만에 저렇게 베란다 창문도 밖에 차량문도 열어놓고요. 안쪽에 문도 이렇게 지금 열어놨어요. 아주 시원한 바람이, 기분이 좋은 시원한 바람, 그런 바람이 불고 있답니다. 이게 한 두 달 만에, 석 달 만에 뭐 그렇게 <laughs> 누려보는 호사인 것 같은 느낌이 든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기분 좋은 날, 날씨 좋은데 그래도 겨울은 겨울이잖아요. 물관리를 늦겨울에도 또 철저하게 해야 된답니다. 제가 지난번 방송에 대부분 물을 돌아가면서 물관리를 하다 보니까 반은 물을 먹고 있고 반은 물을 고파 있고, 그래서 이 선별해서 주기가 쉽지 않아서 한 번 더 꾹 참고 개별 관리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개별 관리, 이걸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하는 방법을 한번 오늘은 조금 도움이 되고자 설명을 드린답니다. 그런데요, 요즘 댓글에 올라오는 거를 보면은요, 요즘 구독자님들께서 다육이 관리를 너무 잘하고 계세요. 댓글에 개개인마다의 자기 상태를 설명을 해주시는데 각자의 그 상태에 맞게 관리를 적당하게 관리를 너무 잘 하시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정말 칭찬을 해드리고 싶은, 어깨를 토닥여주고 싶은 그런 느낌이 아주 들어서 요즘 기분이 참 좋답니다. 자, 제가 키우는 이런 아이들 몇몇 데려다 놓았죠. 음, 오늘도 변함없이 책상 위에서 아이들을 개별 관리를 하다 보니까요, 각자의 생-, 상태가 조금씩 다 다른데 거기에 맞게끔 제가 하는 관리 방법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이는요, 요거 데비예요. 데비가 제가 처음 데려왔을 때는요, 이 사이사이 공간이 없을 정도로 잎장으로 꽉 차 있었어요. 부케처럼 꽃다발처럼 소복하게 있었는데 이 아이가 가을, 겨울을 보내면서 이렇게 잎장이 짧아지고 단단해지고 저렇게 목대를 조금 형성한 게 보이죠. 가운데로 이제 목대가 눈으로 보일 정도로 아이가 좀 다져졌다는 느낌이 든답니다. 이 아이를 오늘 제가 하엽 정리를 하려고 데리고 나왔어요. 그런데 이 하엽이 밑에, 밑에 이렇게 소복하게 쌓여 있고, 제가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데비 같은 경우는 어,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잎장이 떨어지면 화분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 놨었거든요. 근데 그게 좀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베란다 안에 폐쇄된 공간에서 하엽을 올려놓다 보니까 거기에 약간의 이상 징후가 살짝 보이더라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엽 정리를 이렇게 해놨죠. 떨어진 잎도 잎꽂이도 안 되고요. 또 그 하엽 사이에서 약간 그 솜깍지 비슷한 찐득함이 그런 게 살짝 보였어요. 근데 그게 깍지인지 아닌지 정확하진 않아요. 그런데 짐작하는 바로 요것도 보라돌이잖아요. 이 보라색을 띤 다육이들이 깍지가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보라색을 갖고 있는 아이들은 유심히 더 한 번 더 관리를 하는데요. 그 반짝하는 그게 보여서 의심이 돼가지고 요런 아이들은요, 요렇게 제가 이렇게 소형 분무기에다가, 요거는요 그냥 일시적으로 병증이 조금 보인다든가 이상징후가 있다든가 그런 아이들에게, 아니면 이상징후가 없어도요 살충제를 뿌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저는 요렇게 작은 병에다가 약을 살짝 타서, 요런 정도면은요 이 분무기 요거 뭐 천 원짜리 분무기 그런 거잖아요. 여기다가는 살충제를, 약의 종류는 상관없어요. 어떤 약이든지 친환경제도 좋고 뭐 연하게 나오는 요즘 농약이 많이 있어요. 투명한 걸로, 얼룩이 안 생기는 걸로, 그런 걸로 해서 몇 방울 정도면 돼요. 몇 방울 정도 희석해서 이 아이에게 직접 살포를 해준답니다. 옆면 살포를 해주는 거죠. 근데 깍지는 목대나 잎장 사이에 밑에서 많이 생기기 때문에 골고루 뿌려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뿌려주고요. 이 아이는 그 하엽 있는 위에서 반짝이는 게 보이기 때문에 솜털처럼 그 길게 늘어나는 그 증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흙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준답니다. 이런 대비 같은 경우는요, 약해 같은 건 별로 없어요. 그래서 편안하게 뭐 용량용법 정확하게 지켜서 그렇게 뿌려주신다면 크게 해는 없답니다. 병증이 보이는 아이들 있죠. 그리고 잎장에 검은 점이 보인다든가 음, 상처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면 원인을 모르잖아요. 원인을 모를 때는 살충제 한번, 살균제 한번 교차 살포해서 두세 번 반복해서 이렇게 관리를 하신다면 꼭 방제 아니라도, 병증이 아니라도 이게 예방 차원으로도 가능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병증이 살짝 보인다든가 의심스러운 아이들이 있다면 이렇게 약제를 그때그때 사용을 하시고요. 아, 이렇게 타놓은 약은요, 일주일 정도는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일주일이 지나면 요 약은 버리고 새로 타서 사용을 하시면 된답니다. 그리고요, 여기 아이는 요거 패러독스예요. 아주 작은 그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포트의 패러독스를 서비스로 받아와 가지고 예전에 있던 이 작은 콩분에다 이렇게 심어 주었어요. 그래도 자주빛이 들어와서 아주 다져진 아이로 아주 예쁘죠. 지금 제가 약을 살포했더니 그 약이 이렇게 옆에서 묻었어요. 뭐 그래도 상관없어요. 이 아이에게 뭐 방제 역할을 하니까요. 그런데 요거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되고요. 또 요것도, 요것도 지금 베이비 핑거죠. 이거 얼마 전에 제가 분갈이를 했는데 베이비 핑거는 제가 아주 어려워하는 아이고 좀 까칠한 아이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집은 잘 키워도 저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아이들은 지금 잎장에만 살균제를 조금 묻었는데요. 이런 아이들은 뭐 칼슘제, 영양제, 뭐 약제 분갈이를 금방 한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들은 아무것도 한 달 정도는 뿌리를 완전히 자리 잡을 때까지는 주지 않는 게 좋아요. 몸에 좋다는 또 칼슘제 역시나 음, 분갈이하고 한 달 전후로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첫 물, 둘째 물 이렇게 관수할 때까지는, 자, 요거는 어, 맹물이에요. 제가 이렇게 맹물을 항상 요 이 리터짜리 작은 분무기에다 담아놓고 수시로 아이들 물 챙겨줄 일이 있으면 요걸로 주거든요. 그래서 요 아이는 이렇게 첫째 물, 둘째 물을 관수를 하는데 분무기 사용해서 이렇게 관수를 하고 첫물을 줄 때, 그럴 때는 밑으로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화분의 반이 젖는다 싶게 그 정도로 물관수를 한답니다. 첫 번부터 너무 과하게 충분하게 주면은 혹시라도 어, 자리를 못 잡은 상태에서 물을 과하게 주는 게 되기 때문에 음, 조금 적당량, 적당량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주시면은 분이 작아서요, 몇 번 뿌려도 금방 금방 차요. 아마 바닥으로 조금 금방 흘러내릴 거예요. 이렇게 흘러내린다 해도 밑에다가 제가 말씀드렸죠. 제가 이제 지금 사용하다 마른 음, 요 이렇게 키친타올이에요. 키친타올. 이것도 젖어 있죠. 지금 다른 화분 아이들 앉혀놔서 그래요. 여기다 이렇게 앉혀가지고 밑으로 우리 배수가 되게끔 이렇게 해서 관리를 한답니다. 자, 분갈이한 아이들 이렇게 관리했어요. 이거 베이비 핑거 참 예쁘죠? 어, 요번에는 진짜 제대로 잘 키워봐야 될 텐데 음, 장담은 못합니다. 어쨌든 열심히 키워보려고요. 요 예쁜 모습에 어, 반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이렇게 꽃대도 살짝 물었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이 아이랍니다. 요거는요, 테크놀이에요. 에스테크놀, 에스테크놀이랍니다. 이런 탑돌이 종류죠. 이런 탑돌이 종류들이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다른 다육이들보다 겨울 동안에도 저는 꾸준하게 관수를 좀 하거든요. 물을 자주 안 주게 되면 요렇게 저, 자, 보세요. 가운데 잎장에 이렇게 마르고 있죠. 오늘 보니까 이렇게 말라서 목대를 조금 형성해서 올리기는 했는데요. 여기서 더 말리면 위에까지 저 까맣게 잎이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오늘 아이고 또 물관수를 깜빡했구나 하고 이 아이에게도 물을 관수하는데요. 이 아이는 분갈이 한 지 꽤 된 아이예요. 제가 이 아이를 봄에 분갈이를 했나? 기억이 정확한 초여름에 들여왔나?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이 분갈이 한 흙이 삼 개월이 지난 다음에는 영양이 별로 많지 않다고 그랬잖아요. 또 겨울을 보내느라고 이 아이가 많이 힘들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에게는 제가 요즘 다육이들을 통통하게 키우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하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지금 물이 색깔이 이렇죠. 영양제를 탔어요. 제가 키우는, 제가 쓰고 있는 영양제를 탔는데요. 영양제 종류는 어떤 거든지 중요하지 않아요. 어, 추천을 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저도 이제 사용하고 이 효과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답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딱히 하나를 지정해서 추천해드리기가 조금 그런데요. 보편적으로 다육경도 좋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요. 또 다키움이라는 영양제가 있어요. 그것도 좋다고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써본 거는 또 하이포넥스 어, S라고 되어 있던가 아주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하이포넥스 병에 숫자가 써 있는 게 있어요. 숫자가 몇으로 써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아무튼 숫자가 써 있는 하이포넥스 종류면은 괜찮다고 들었어요. 그런 걸로 해서 이렇게 타가지고 관수를 할 때 영양제 물을 조금씩 겨울 동안 분갈이 한 지 오래된 아이들 이렇게 챙겨주고 있답니다. 이것도 이제 제가 지금부터 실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효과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잘 몰라요. 해보고 나서 이제 봄쯤 되면 어느 정도 결과가 보이겠죠. 이제 그래서 그때쯤 되면 또 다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영양제 다육이는 과하게 주면 좋지 않아요. 아주 조금, 진짜 모든 식물 중에 가장 적게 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의 종류에 따라서 그 용량용법을 완전히 확인하시고서 읽어보시고, 뭐 정확하지가 않아도 괜찮아요. 대충 오차가 있어도 괜찮습니다. 대충 눈대중으로 요 정도면 되겠다 하고 그렇게 타서 주셔도 뭐 별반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 한 지 오래된 아이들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고요. 자, 저 뒤에 있는 아이들이 문제의 아이들이랍니다. <laughs> 제가요, 음, 숫자가 많다 보니까 아유 구석구석 다 챙기질 못해가지고 이 아이가요 신월이에요. 신월이 아주 멋진 수영으로 은빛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그렇게 해서 영상을 예전에 많이 찍었던 아이인데요. 이 아이에게 제가 아주 무관심했었던 것 같아요. 잃어버렸어요. 저 안쪽 구석에 눈이 잘 안 띄이는 곳에다가 밀어놨더니 이 아이는 햇빛을 그닥 많이 요구하지 않아가지고 그렇다 하고 밀어놨더니 바짝 말라있는 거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도 이 다키오미를 섞어서 영양제를 섞어가지고 지금 이틀째 담궈 놓고 있어요. 이틀째 담궈 놨더니 이가 쪼글쪼글 할 정도로 그렇게 말랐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녹빛으로 살짝 올라오고요. 잎장을 조금 만져보면은 조금 단단한 기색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이전의 예쁜 모습으로 돌아올지는 장담을 못하겠지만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저면관수로 관리를 하고 있답니다. 요즘 어제 오늘 같이 이렇게 창문을 열어 놓을 정도로 날씨가 좋다면 이것도 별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추운 날은, 추운 날은 저면관수를 하시더라도 안에서 이틀이고 뭐 담가 놓으셨다가 또 이 아이처럼 꺼내서 또 물을 조금 말린 다음에 베란다로 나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요, 지난번 영상에 제가 물을 줄까 말까 줄까 말까 고민한다 했고 저면관수를 또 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했던 아이인데요. 요거 너무 예쁘게 사진은 메인 화면에 찍어서 내보냈는데요. 이 아이가 진짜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저면관수에 풍덩 담궈서 관리를 한답니다. 러우 같은 경우는요, 성격이 굉장히 순해요. 조금 더해도 괜찮고 조금 덜해도 괜찮고 편안하게 관리할 수 있는 아이잖아요. 묵은둥이이긴 한데 아, 자꾸 마르고 그래서 이렇게 저면관수를 또 영양제 물에 타서 주고 있고요. 요거는 까라솔이에요. 까라솔 역시나 제가 또 많이 또 구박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또 안쪽으로 또 밀어놓고 예쁜 아이들한테 치여가지고 어, 직접적인 관리를 또 못 받지요. 그리고 또 제가 요거 꼬집기 하나예요. 꼬집기 한 아이인데 작은 아이는 예뻐하는데 큰 아이는 또 예뻐하지 않아가지고 요렇게 또 바싹 말렸답니다. 그런데 꼬집기 하고 나서 지금 보니까요, 여기는 자구가 지금 세 개가 나와 있어요. 두 개 나왔는데 저 안쪽에서 하나가 더 나오고 있어요. 근데 입장이 보세요. 요렇게 말르도록, 요렇게 말르도록 제가 세상에 이렇게 굶겼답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참 똥손은 똥손인가 봐요. 자구가 하나밖에 안 나온 거 있죠. 음, 제가 항상 음, 두 개 이상 나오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올해는 진짜 두 개도 허락을 하지 않는 거요 같은 거 있죠. 여기는, 여기는 겨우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나와서 이만큼 자라도록, 이만큼 자라도록 제가 한 번도 쳐다보지 않았다는 거. 아, 너무 미안한 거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요 아이도 물에 풍덩 담가가지고 저 주름진 잎장이 바싹 펴지도록 저면 관수를 이렇게 해주고 있답니다. 물을 좋아하고 겨울에 관수가 꼭 필요한 아이인데도 그 제가 무관심으로 해서 영양제 물에 이렇게 담궈봤어요. 이 영양제 물 저면 관수 하는 것도요, 제가 지금 올 겨울이 처음이에요. 올 겨울이 이렇게 영양제를 본격적으로 써본 지가 거의 없어요. 진짜 어쩌다가 저 형편없이 마른 아이들 딱 한두 번 그렇게 준 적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아주 그냥 아이들을 못생기게 음, 괴롭혔다고 할까요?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이런 아이들 몇몇 골라가지고 저면관수를 하고요. 전체 관수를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 전체 관수를 하고 싶은 유혹을 제가 뿌리쳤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직은 그래도 겨울은 겨울이라 꽃샘추위도 있고 또 물 적응 훈련을 시켜야 되잖아요. 이렇게 조금씩 물을 받아 먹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은 이것도 조금 물을 조금씩 챙겨준다고 주었는데 요 모양이 되었어요. 근데 다른 아이들은 돌아가면서 물 관리를 이렇게 조금씩 했거든요. 이렇게 한 아이들에게는 그래도 어, 물을 어느 정도 주는데 별 무리가 없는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물 관리할 때는 물 적응 훈련 조금씩 시키면서 물의 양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날씨 봐가면서 이렇게 개별 관리, 아주 바짝 마른 아이들 외에 평상시처럼 물을 먹고 건강 상태를 이렇게 유지하는 아이들은 물의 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그렇게 개별 관리를 하시면 좋고요. 아이들 상태, 성격에 따라서 이렇게 개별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요, 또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된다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좋은 날씨, 좋은 날씨 만끽하면서 차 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답니다. 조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 행복한 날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